안녕하십니까, 남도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에 있는 제 신발을 한번 찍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는 옷이랑 신발을 많이 샀는데 요즘에는 그게 많이 사질 않아요. 제가 아끼는 신발인데 이렇게 순서대로 일단 배치를 했고, 순위는 그냥 제 비싼 거 이렇게 위주로 이렇게 한번 놔봤어요. 이렇게 있죠. 맨 앞에 있는 게 이게 운동화죠. 운동화인데 제 친구가 사준 거예요. 제 사준 건데 신발끈은 원래 흰색이었는데 제가 형광색으로 바꿨어요. 자주 신지는 않고 좀 어디 좀 외출할 때나 이럴 때 신어요. 신고 한 4년? 4년 된 것 같은데 4, 5년 정도 깨끗하게 신어가지고 지금까지 한 번도 빨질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대는 저거는 한 3, 4, 5만원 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이거, 이 요즘에 유행하는 신발이죠. 이런 타이어 밴드 같이 생긴 그런 소재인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은 안 나고 이게 한 3, 4년부터 되게 유행하더라고요. 이게 장점은 뭐냐면 일단 가벼워요. 신발이 가볍고 구멍이 뻥뻥 뚫려가지고 예전에 그 팬티 허리 끈 같이 생긴 이 밴드가 이게 엮여가지고 있는 건데 일단 가볍고 통풍이 잘 돼요. 통풍이 잘 되고, 그리고 여름에나 이렇게 좀 옷을 코디를 하면은 좀 잘 어울리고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이 단점이 하나 있는데 신발 사이즈를 그러니까 그 사이즈를 발하고 이 신발하고 적당하게 사이즈가 맞아야지, 만약에 발이 크고 신발이 작으면은 발이 아파요. 그리고 이게 양말을 꼭 신어야 되는데 안 신으면 이는 그 밴드가 발 살에 붙어가지고 자국이 남아요. 그게 단점이더라고요. 바닥은 이렇게 생겼고, 이것도 좀 특별한 날에만 이렇게 신어요. 누구 만나던가 할 때. 이거는 어디서 샀냐면 그 구월동에 그 신발 가게에서 산 것 같아요. 산 거고, 이거는 프로 월드컵인데 이것도 사람들 많이 신죠. 가벼워요. 가볍고 뭐 통풍도 그럭저럭 되고, 가격은 이게 원래 가격이 2만원인가? 2만원인가 25,000원 정도 하는데 세일해서 10,000원인가 15,000원 산 것 같아요. 이게 신발 깔창이 일체형이거든요. 일체형인데 그래서 나빠요. 빨면은 이렇게 좀 오래 신고 이러면 빨면 좋은데 빨지 못하는 거, 같이 한꺼번에 빨아야 된다는 거, 그거고. 그리고 이거는 제 러닝화예요. 제가 그 뛰는 거 마라톤 그 헬스장에서 신는 신발인데, 프로 월드컵일 거야 아마. 아, 르카프구나. 르카프. 르카프인데 이게 한 4만원대 5만원대. 신발이 되게 가벼워요. 그리고 통풍이 잘 되고, 접지력도 되게 좋아요. 달리기 할 때 되게 좋아요. 가성비가 참 좋은 신발인 것 같아요. 그 마라톤 하는 사람들이 거의 일제 신발을 많이 신거든요. 근데 국산도 좋아요. 뭐 프로 월드컵, 프로스펙스, 그리고 르카프. 얘는 색이 되게 강렬하죠. 제가 그 배드민턴을 좀 쳤었거든요. 그때 배드민턴 신발이 따로 있어요. 그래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이게 한 8, 9만원대예요. 근데 얼마 신지 않았어요. 보시면은 엄청 새 거거든요. 바닥도 깨끗해요. 이게 보기보다도 좀 묵직해요. 신어보면은 새 거라 가지고 요즘에는 배드민턴을 안 치는데, 이거 누가 살 사람 있으면은 연락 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10,000원이나 15,000원 정도 주고 드릴 수 있습니다. 사이즈가 200, 여기 보면은 있거든요. 얼마냐? 275예요. 남자 신발이고 그 화사한 주황 색깔이에요. 원래 운동선수들이 그 빨간색, 주황색, 이런 노란색, 단색을 되게 많이 신거든요.
신발 되게 이쁜 신발이니까 뭐 갖고 싶은 분, 살 의향이 있으신 분은 저에게 댓글을 주시던가 연락을 주세요. 그냥은 줄 수는 없고, 왜냐면 되게 내가 아끼는 신발이고, 그리고 제가 9만원인가 그때 10만원 주고 산 건데 몇 번 안 신었어요. 진짜로. 새 거죠 완전히. 이 바닥이 접지력이 되게 좋아요. 접지력 그 소재라 가지고 그래서 신발이 좋은 겁니다. 제가 이거 바깥에서 신고 다닐 수도 있는데 야외 활동에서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 제가 신지 않았어요. 그리고 얘는 제가 자주 신는 신발인데 브랜드는 K2예요. 저희 그 옆에 그 저희 구월동 자동차 수입거리 옆에 보면은 그 등산 거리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많죠. 브랜드 다 있으니까. 거기에서 산 신발인데 K2 인천 본점이라서 세일을 많이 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산 건데요. K2는 일단 신발, 등산화, 운동화, 그리고 옷을 많이 팔고, 그 나이층은 20대부터 30대, 40대, 50대, 60대까지 다 이렇게 폭넓게 제품이 라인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근데 K2는 옷도 좋지만 신발이 되게 좋아요. 제가 그래서 K2 신발이 되게 많아요. 이것은 정상가를 준 것보다도 이제 세일할 때 샀어요. 세일하면은 거의 3분의 1 가격으로 살 수 있어요. 그래도 이거 세일해서도 한 5, 6만원 정도? 또 이게 소재가 고어텍스예요. 고어텍스에서 통풍이 잘 되고, 그리고 가볍고, 그리고 신발이 신으면은 이게 오래 신어도 이런 게 일그러지지가 않아요. 여기에 있는 그 대가 있는데 그걸 잡아주기 때문에 신발이 일그러지지가 않고, 이렇게 이런 끈으로 옛날에 이렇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이걸로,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걸로 해서 풀었다 줄었다 금방금방 해요. 편하죠, 편해. 끌었다 끌을 때는 이렇게 풀어서 올리고 잠그고. 제가 주로 신는 신발이고, 그리고 얘는 샌들인데 얘도 거의 한 15만원 이상 하는 신발이에요. 샌들인데 산지는 한 5, 6년 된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K2 매장을 가끔 자주 가거든요. 왜냐면 세일 상품이 가끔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리고 문자가 와요. 세일한다고. 그때 샀는데 제가 이걸 좋아가지고 두 개 샀어요. 두 개 사가지고 하나는 한 3, 4년 신다가 버리고, 얘가 오래돼도 이런 게 찢어지지가 않고 일그러지지가 않아요. 약간 달고 이러긴 하는데 이게 세무 가죽 소재인가 봐요. 되게 좋아요. 이게 정상가가 아마 21만원, 2만원 정도 할 거래요. 그래서 신발을 두 켤레를 사서 하나는 그걸 다 쓰고 지금은 이걸 신고 있어요. 바닥은 이렇게 생겨 있고 이렇게 생겨 있어요. 되게 좋은 거예요. 전에는 좋은 걸 막 아껴 쓰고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좋은 걸 먼저 신으려고 해요. 아껴봐야 별 의미 없더라고요. 왜냐면 돈 주고도 사면 되니까. 그리고 지나봐야 이거 신발도 오래되면은 삭아요. 그래서 빨리빨리 신는 게 좋습니다. 이것도 K2인데 이게 전에는 되게 아끼는 신발이었어요. 다 아낀다고 얘기를 하면.